머리랑 목이랑 싹 만져주고. 산모님 축하합니다. 아들입니다.
아,
어, 내가 자꾸 만지고 있어. 여긴 조금만 내리고. <laughs>
오, 못 넘겠다.
어, 처음으로 안아봤어. 너무 작지?
응, 불안해.
불안하지? 나도 맨 처음에 안을 때 그랬어, 어제. 잘 안네. 힘들어? 아니, 머리털은 이렇게 많은데 왜 눈썹이 없냐고.
미안해.
아, 근데 눈썹이 흰색이야.
어?
그래서 티가 안 나는 거야, 좀.
무슨, 무슨 흰색이야, 말도 안 돼.
흰색이야. 눈썹이 있긴 다 있어.
아, 코 대지 말라니까? 저 빨개졌다 하지 말라고.
괜찮지, 알라야?
안 괜찮아요, 아빠.
가자, 가자. 응. <laughs> 오랜만에 문에 미어. 얘들아, 동생 생겼어, 너. 어? 어이. 가자. 응애 가자. 얘들아, 이제 동생 생겼어. 어? 가자. 빨리 와. 가자. 같이 가자. 저 잠깐 집 와서, 음, 제 도시락, 내 거. 제 도시락 하나 챙기고, 그다음에 이거 복숭아. 자, 과일 도시락 완성. <laughs> 여집사가 진짜 과일 킬러입니다. 잘 놀고 있었어? 잘 있었구만 뭐. 잘 놀고. 이것도 가져왔지롱. <laughs> 애기랑 찍으려고. 수박 겁나 맛있어. 수박. 지금 못 먹지?
한 번에.
대신 죽 조금 더.
응.
우 토해? 개어낼 거야? 알라야?
근데 똥, 방금 똥 소리가 약간 설사, 오, 오 한다, 또.
우. 아, 힘주세요. 응가.
충분해. 알라야. 좀 눈이 커.
누나들이랑 잘 지내?
그러네.
응? 알았지, 알라야?